북유럽 사람들, 세계에서 우유를 가장 많이 마시는 나라죠? 하루 평균 우리나라 사람보다 3배나 더 많이 드세요. 그럼 뼈가 제일 튼튼하겠네요? 천만에요. 골다공증 발생률 세계 1위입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더 충격적인 건요. 우유를 적게 마시는 아시아 국가들이 오히려 골다공증이 훨씬 적다는 거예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제가 이 이상한 역설을 처음 알게 된 건 연구소에서였어요. 28년간 노년 영양학과 뼈 건강을 연구해온 김현수입니다. 해외 논문을 읽다가 이 통계를 발견했는데요. 처음엔 오타인 줄 알았어요. 우유를 가장 많이 마시는 나라가 골다공증 1위라니 말이 안 됐거든요. 그런데 그게 사실이었고 더 놀라운 건 바로 우리 주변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제 연구소를 찾아오시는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선생님, 저 우유도 매일 마시고 칼슘제도 먹는데 왜 뼈는 점점 더 아플까요?
그래서 오늘 실제로 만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의 사연을 들으시면 왜 칼슘을 열심히 드셔도 소용이 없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제대로 흡수시킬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78세 박영숙 님이 계셨어요. 10년간 단 하루도 안 거르고 아침마다 우유 2잔, 칼슘제 한 알, 멸치볶음까지 드셨어요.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시지 않나요? 그날 검사를 받으러 오셨는데 제가 초음파 화면을 보는 순간 손이 멈췄어요. 화면 속 혈관에 하얀 석회가 가득했거든요. 오래된 수도관 안에 녹이 낀 것처럼 혈관 벽을 따라 빼곡하게 쌓여 있었어요. 할머니, 이건 칼슘이 아니라 돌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을 때 박영숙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더 충격적인 건 정작 뼈는 스펀지처럼 푸석푸석하게 약해져 있었다는 거예요. 10년간 먹은 칼슘이 뼈로는 안 가고 혈관에만 쌓인 겁니다.
선생님, 제가 10년 동안 먹은 칼슘은 다 어디로 간 건가요?
박영숙님 손이 떨렸어요. 그 순간 저도 가슴이 먹먹했어요. 이분만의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제가 만난 수천 명의 어르신들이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건강을 위해 먹은 칼슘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이러고 계시진 않나요? 매일 우유 마시고 칼슘제 드시는데 아침에 허리 펴기는 힘들고 계단 내려갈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 나시죠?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 뼈가 보내는 비명이에요. 칼슘이 많다고 뼈로 가는 게 아니에요. 흡수의 길이 막혀 있으면 뼈로 못 가요.
대신 혈관 속에서 돌이 되고 신장에서 결석이 되고 관절에서 석회가 돼요. 먹을수록 더 위험해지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뼈가 부서지는 속도가 만들어지는 속도를 앞질러요. 여기에 염증까지 더해지면 뼈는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요. 하지만 희망이 있어요. 칼슘은 제대로 흡수시키기만 하면 돼요. 흡수의 길을 열어주면 똑같은 양을 먹어도 뼈로 가요. 지금부터 제가 그 비밀을 풀어드릴게요. 28년간 수천 명에게 적용해서 효과를 본 방법이에요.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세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10년 후 여러분 허리를 결정해요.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 칼슘 챙겨 드시는데도 뼈가 불편하신가요? 여러분, 아까 박영숙님 이야기 기억하시죠? 10년간 칼슘을 드셨는데 오히려 혈관에만 쌓였던 그분 말이에요. 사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왜냐하면 저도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었거든요. 작년에 제 어머니한테 비싼 칼슘 보충제를 사드렸어요. 효도 한답시고요. 연구소에서 매일 뼈 건강을 연구하는 사람이 말이에요. 그런데 3개월 후 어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현수야, 이거 먹으니까 속이 불편하고 변비도 생기는 것 같아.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나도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구나. 양만 채우려고 했지 흡수는 생각 안 했구나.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연구소에서 직접 만난 또 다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 이야기를 들으시면 왜 칼슘이 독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제대로 흡수시킬 수 있는지 완전히 이해하실 거예요. 65세 김정애님이 계셨어요. 30년간 매일 아침 들깨국을 끓여 드셨거든요. TV에서 들깨가 뼈에 좋다고 하니까 한 번도 거르지 않으셨죠. 그런데 무릎 통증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뚝뚝 소리가 났고 앉았다 일어서는 것조차 고통스러웠어요. 선생님, 들깨가 좋다고 해서 30년을 먹었는데 왜 소용이 없나 했어요. 제 체질에 안 맞는 줄 알았죠. 김정애님은 억울해 하셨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혹시 들깨를 언제 넣으세요?
국이 보글보글 끓을 때 넣죠. 그래야 고소하잖아요.
바로 그거였어요. 들깨 속 오메가3는 열에 약해요. 100도가 넘는 순간 분해되거든요. 30년간 매일 드셨는데 효과가 없었던 이유가 타이밍 때문이었던 거예요. 제가 딱 한 가지만 바꿔보라고 했어요. 불을 끄고 30초 기다린 뒤 들깨를 넣는 것. 단 그것뿐이었어요. 2달 후 김정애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안 아파요. 30년 만에 처음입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계셨어요. 불을 끄는 30초가 30년 통증을 바꾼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흡수의 비밀이에요. 같은 음식을 먹어도 타이밍만 바꾸면 완전히 달라져요. 칼슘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많이 드셔도 흡수가 안 되면 오히려 혈관에 쌓여서 독이 되는 거죠. 72세 이순덕 님도 그랬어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 날짜를 잡아놓고 계셨는데 며느리가 새우가루를 사다 드렸어요. 매일 반 숟가락씩 국에 타 드셨죠. 석 달 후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이상하게 무릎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에요. 수술은 미뤘고 1년이 지난 지금도 수술 없이 지내세요. 하루 반 숟가락이 수술을 막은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이 기적처럼 들리시나요? 아니에요. 이건 과학이에요. 흡수의 길만 열어주면 누구나 가능해요. 지금부터 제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들깨 30초의 비밀부터 검은깨, 멸치가루, 새우가루, 목이버섯, 깻잎까지 총 5가지 흡수 비밀을 공개할게요. 혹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으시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무릎 아프시거나 허리 불편하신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30년 통증을 바꿀 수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 내용을 놓치시면 계속 칼슘은 드시는데 뼈는 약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될 거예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비밀은 들깨의 30초예요. 여러분, 지금 들깨를 언제 넣고 계세요? 국이 보글보글 끓을 때 우르르 넣으시죠? 바로 그 순간 오메가3는 공중으로 날아가 버려요. 열에 약하거든요. 100도가 넘는 순간 분해되기 시작해요. 아까 말씀드린 65세 김정애님 기억하시죠? 30년간 매일 아침 들깨국을 끓여 드셨는데 무릎 통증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뚝뚝 소리가 났고 앉았다 일어서는 것조차 고통스러웠죠. 그런데 단 한 가지만 바꿨어요. 불을 끄고 30초 기다린 뒤 들깨를 넣는 것. 두 달 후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안 아팠어요. 30년 만에 처음이었죠. 왜 이렇게 달라질까요? 들깨 속 오메가3는 염증을 잡아줘요. 뼈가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가 염증이거든요. 염증이 뼈 세포를 공격하면 뼈가 부서지는 속도가 빨라져요. 들깨의 오메가3가 이 염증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런데 열을 받으면 오메가3 구조가 망가져요.
효과가 없어지는 거죠. 불을 끄고 30초만 기다려주세요. 국물 온도가 80도 정도로 떨어져요. 이때 들깨를 넣으면 오메가3가 살아있어요. 한국식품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80도 이하에서 넣었을 때 오메가3 보존율이 3배 이상 높았대요. 하루 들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30초의 기다림이 30년 통증을 바꿔요. 두 번째는 검은깨예요. 검은깨는 우유보다 칼슘이 8배 많아요. 그런데 대부분 통째로 드시잖아요. 밥 위에 뿌리거나 김밥에 그냥 넣으시죠. 이러면 흡수율은 거의 0이에요. 검은깨 껍질은 생각보다 단단해요. 우리 몸에선 소화가 안 돼요. 그냥 통과해서 나가버려요. 67세 윤미자님은 40년간 검은깨를 챙겨 드셨는데 골밀도는 계속 낮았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어떻게 드세요? 밥 위에 뿌려 먹어요. 바로 그거였어요. 껍질이 안 깨져서 흡수가 안 된 거예요. 믹서나 절구에 곱게 갈아야 해요. 그러면 껍질이 깨지면서 안의 영양이 쏟아져 나와요. 밥 한 숟가락 위에 뿌려주세요. 고소한 맛도 좋아지고요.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 간 검은깨의 칼슘 흡수율이 통깨보다 5배 높았다고 해요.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이 한 동작이 뼈의 재료 공급선을 열어요. 세 번째는 멸치가루와 새우가루예요. 뼈가 약하면 멸치, 무릎이 시리면 새우. 각기 다른 역할을 해요. 멸치는 천연 칼슘 덩어리고 새우는 연골 성분이 풍부하거든요. 72세 이순덕님 기억하시죠? 무릎 인공관절 수술 날짜를 잡아놓고 계셨는데 며느리가 새우가루를 사다 드렸어요. 반신반의하며 매일 반 숟가락씩 국에 타 드셨죠. 석 달이 지났을 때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이상하게 무릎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에요. 수술은 일단 미뤘고 1년이 지난 지금도 수술 없이 지내세요. 멸치는 뼈째 먹는 생선이잖아요. 칼슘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근데 크기가 큰 멸치는 가시가 걸려서 드시기 불편하시죠. 그래서 가루로 만들어 놓으면 좋아요. 국, 찌개, 볶음밥 어디든 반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비린 맛도 거의 안 나고 감칠맛이 살아나요. 새우가루는 특히 무릎 연골에 좋아요. 새우 껍질에 글루코사민이 풍부하거든요. 이게 연골을 보호해줘요. 부산대학교 식품공학과 연구에서 새우 껍질 추출물이 연골 재생을 도와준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무릎이 시리신 분들은 새우가루를 추천드려요. 하루 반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네 번째는 목이버섯이에요. 이건 칼슘을 뼈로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존재예요. 비타민 D가 풍부하거든요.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흡수가 안 돼요. 비타민 D가 칼슘을 잡아서 뼈로 데려가는 거예요. 70세 송이자님은 자외선이 무서워 여름에도 긴팔을 입고 모자를 썼어요. 피부암이 걱정됐거든요. 그런데 비타민 D 수치가 최저였어요. 햇볕을 안 쬐니까요. 목이버섯을 하루 두세 개씩 드시기 시작했어요. 3개월 후 비타민 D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허리 통증도 눈에 띄게 줄었어요. 목이버섯은 햇볕에 말린 국산 제품이 좋아요. 비타민 D가 2배 이상 증가하거든요. 물에 불려서 국이나 볶음에 넣으세요. 하루 두세 개면 충분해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말린 목이버섯 10g에 비타민 D가 하루 권장량의 80%나 들어있대요. 이게 칼슘을 뼈로 보내는 열쇠예요. 다섯 번째는 깻잎과 청경채예요. 이건 밤의 문지기예요. 우리 몸은 밤에 칼슘을 더 많이 배출하거든요. 자는 동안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요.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가 특히 심해요. 이때 혈액 속 칼슘 농도를 유지하려고 뼈에서 칼슘을 꺼내 쓰는 거예요. 그런데 깻잎과 청경채는 이 칼슘을 붙잡아줘요. 비타민 K가 풍부하거든요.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서 빠져나가는 걸 막아줘요. 특히 밤에 효과가 강해요. 69세 이상우님은 매일 아침 깻잎 5장을 드시기 시작했어요. 저녁 식사 때 꼭 챙겨 드셨죠. 6개월 후 골밀도 검사에서 수치가 올라갔어요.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자주 났는데 그것도 없어졌어요. 깻잎의 비타민 K가 밤새 칼슘을 지켜준 거예요. 하루 깻잎 5장이면 충분해요. 쌈으로 드시거나 된장국에 넣으세요. 청경채도 좋아요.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드시면 돼요. 고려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 비타민 K가 골밀도 유지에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하루 깻잎 5장이 10년 후 허리를 지탱해요. 여러분 정리할게요. 불 끄고 들깨 30초, 검은깨 갈아서 한 숟가락, 멸치새우가루 반 숟가락, 목이버섯 두세 개, 깻잎 5장. 이 5가지만 지켜도 3개월 후 통증이 줄고 6개월 후 골밀도가 올라가요. 같은 양을 먹어도 효과는 완전히 달라져요. 이제 타이밍 얘기를 해볼까요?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타이밍을 놓치면 효과는 반으로 줍니다. 다음 챕터에서 그 결정적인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10년 후 여러분의 허리를 결정해요.
타이밍을 놓치면 아무리 좋은 것도 무용지물이 되거든요. 먼저 커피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아침 식사 후 바로 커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문제예요. 커피 속 카페인은 칼슘을 몸 밖으로 내보내요. 식사로 들어온 칼슘이 뼈로 가기도 전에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우유 한 잔 마시고 커피 한 잔 드시면 그 우유는 없었던 것과 같아요. 68세 최영희님은 매일 아침 우유와 함께 커피를 드셨어요. 건강을 위해서였죠. 뉴스에서 우유가 좋다고 하니까 빠짐없이 챙겨 드셨어요. 그런데 5년 후 골밀도 검사에서 심각한 수치가 나왔어요. 우유를 매일 마셨는데 왜 이렇게 나빠졌을까요? 최영희님은 억울해하셨죠. 원인은 바로 옆에 있던 커피였어요. 커피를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타이밍만 바꾸면 돼요. 식사 후 최소 1시간, 가능하면 2시간 뒤에 드세요. 그 1시간이 칼슘이 소장에서 흡수될 시간을 벌어줘요. 최영희님은 이것만 바꿨는데 1년 후 골밀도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커피가 문제가 아니었어요. 타이밍이 문제였죠. 다음은 탄산음료예요. 콜라, 사이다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요즘 건강하다고 마시는 탄산수도 마찬가지예요. 탄산은 칼슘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나가요. 특히 인산이 들어간 콜라는 더 심각해요. 인산은 칼슘을 뼈에서 빼내는 도둑 같은 존재거든요. 74세 박철수님은 소화가 안 된다며 식사 때마다 탄산수를 드셨어요. 의사가 탄산수는 괜찮다고 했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2년 만에 허리가 휘기 시작했어요. 병원에 가보니 압박골절이 3군데나 와 있었어요. 탄산수를 끊고 보리차로 바꿨더니 더 이상 골절은 없었어요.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엔 물이나 따뜻한 보리차가 최선이에요. 이제 가장 중요한 흡수 타이밍을 말씀드릴게요. 칼슘은 저녁에 먹어야 효과가 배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밤에 칼슘을 더 많이 배출하거든요. 자는 동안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요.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 이 시간에 우리 몸은 뼈를 분해해서 혈액 속 칼슘 농도를 유지해요. 이때 혈액 속에 칼슘이 충분히 있으면 뼈에서 빼낼 필요가 없어져요. 70세 정미숙님은 칼슘제를 15년간 아침마다 드셨어요. 효과가 없자 용량을 2배로 늘렸어요. 그래도 골밀도는 계속 떨어졌죠. 제가 아침 대신 저녁으로 바꿔보라고 했어요. 용량은 그대로 시간만 바꿨어요. 저녁 식사 후 30분 뒤에 드시라고 했죠. 6개월 후 정미숙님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15년 만에 처음으로 골밀도가 올랐어요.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요.
타이밍이 용량보다 중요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이 있어요. 칼슘과 철분을 같이 먹으면 서로 흡수를 방해해요. 둘 다 소장의 같은 통로를 사용하거든요. 빈혈약 드시는 분들, 철분제와 칼슘제를 함께 드시면 둘 다 효과가 반으로 줘요. 76세 김영자님은 빈혈과 골다공증을 동시에 치료하려고 아침에 철분제와 칼슘제를 함께 드셨어요. 의사가 둘 다 처방했으니까 함께 먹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죠. 1년이 지나도 둘 다 나아지지 않았어요. 철분은 아침, 칼슘은 저녁으로 분리했더니 3개월 만에 두 수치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최소 8시간은 간격을 두셔야 해요. 시금치도 조심해야 해요. 시금치 속 수산은 칼슘과 결합해서 결석을 만들어요. 신장결석, 담석의 주범이죠. 시금치와 두부를 함께 먹지 말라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먹을 땐 시금치를 피하세요. 최소 4시간은 간격을 두세요. 소금도 적이에요. 짜게 먹으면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소금 1g이 칼슘 40mg을 끌고 나가요. 특히 라면, 찌개처럼 국물이 많은 음식은 주의하세요. 국물을 다 드시면 하루 소금 권장량을 훌쩍 넘겨요. 69세 이상훈님은 매일 아침 된장찌개에 밥 한 공기를 말아 드셨어요. 30년 습관이었죠. 골밀도 검사 결과를 보고 충격받으셨어요. 국물을 절반만 드시기 시작했고 김치도 물에 헹궈 드셨어요. 6개월 후 허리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마지막으로 햇볕이에요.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흡수가 안 돼요. 비타민 D는 칼슘을 뼈로 끌어당기는 자석이에요. 이 자석은 햇볕을 쬐야 만들어져요. 하루 15분 팔과 다리를 햇볕에 노출하세요. 자외선 차단제는 잠깐 미뤄두세요. 이 15분이 뼈를 살려요. 정리할게요. 커피는 식사 1시간 후, 탄산은 멀리, 칼슘은 저녁에, 철분과 분리, 시금치 주의, 소금 줄이기, 햇볕 15분. 이 7가지만 지켜도 흡수율은 2배 이상 높아져요. 같은 양을 먹어도 효과는 완전히 달라져요. 그럼 이제 하루 루틴을 어떻게 짜야 할까요? 다음 챕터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실천 가능한 완벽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상식부터 짚어볼게요. 칼슘은 많이 먹으면 뼈가 강해진다? 아니에요. 북유럽이 그 증거예요. 우유를 가장 많이 마시지만 골다공증은 세계 1위예요.
양이 아니라 흡수가 답이에요. 우유가 최고의 칼슘 공급원이다? 틀렸어요. 검은 깨가 우유보다 8배 많아요. 멸치, 새우, 깻잎 모두 우유보다 효율적이에요. 중요한 건 다양하게 먹는 거예요. 칼슘제는 언제 먹어도 똑같다? 절대 아니에요. 아침보다 저녁이 3배 효과적이에요. 밤에 뼈가 일하기 때문이에요. 타이밍이 용량보다 중요해요. 나이 들면 뼈는 약해질 수밖에 없다? 포기하지 마세요. 80세에도 골밀도는 올라가요. 박영숙 님이 증명했어요. 78세에 시작해서 80세에 계단을 혼자 오르세요. 이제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를 비교해 볼게요. 칼슘이 뼈로 가지 못하면 혈관에 쌓여요. 석회화가 진행되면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이 3배 높아져요. 신장에 쌓이면 결석이 돼요. 관절에 쌓이면 석회성 건염이 돼요. 뼈가 약해지면 골절이 와요. 70대 이상 골절 환자 5명 중 1명은 1년 내 사망해요. 근육도 함께 약해지고 낙상 위험이 높아지고 독립적인 생활이 어려워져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져요. 불을 끄고 들깨 30초, 검은깨 갈아서 한 숟가락, 멸치새우가루 반 숟가락, 목이버섯 두세 개, 깻잎 5장. 이것만 지켜도 3개월 후 통증이 줄어들어요. 어? 오늘은 무릎이 안 아픈데? 하실 거예요. 커피는 식사 1시간 후, 탄산은 멀리, 칼슘은 저녁에, 철분과 8시간 간격, 시금치 주의, 소금 줄이기, 햇볕 15분. 이 7가지 타이밍을 지키면 6개월 후 골밀도가 올라가요. 병원에서 검사 받으시면 의사 선생님이 놀라실 거예요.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불 끄고 들깨 넣기. 이것만 바꿔도 효과를 느낄 거예요. 2주 후 계단 오르기가 편해져요. 한 달 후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가벼워요. 3개월 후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세요. 숫자로 확인하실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렸을까요? 제 어머니 생각 때문이에요. 작년에 칼슘 보충제를 드렸는데 속만 불편하셨잖아요. 그때 깨달았어요. 연구소에서 아무리 논문을 읽고 데이터를 분석해도 정작 우리 어머니는 제대로 된 방법을 모르고 계셨구나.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린 거예요. 여러분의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방법을 바꾸면 10년이 달라져요. 불 끄고 30초 검은깨 갈기, 저녁에 칼슘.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복잡하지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무엇을 먼저 실천해 보시겠어요? 불 끄고 들깨 넣기? 검은깨 갈아먹기? 저녁 칼슘? 여러분의 첫 걸음이 궁금해요. 10년 후 여러분이 건강하게 걷고 웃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그려봐요. 그 미래는 오늘 시작돼요. 이 영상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하루를 따뜻하게 바꾸는 시작이 되길 바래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진심으로 응원해요. 감사합니다.